제가 지금 공을 쳤는데 굉장히 오른쪽으로 많이 갔습니다. 일부러 오른쪽으로 쳤어요. 진짜로. 자, 그러면 바디 스윙에서 간단한 구질 교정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 하는데요. 자, 오른쪽으로 공이 가요. 단순하게 두 가지로 접근할 겁니다. 첫 번째, 올라갈 때 헤드 앵글을 바닥 보게 올라갈 거예요. 어? 바닥 보고 올라가는데도 공이 오른쪽으로 가요. 그러면 헤드가 바닥 보면서 공을 바라보면서 가는 느낌들을 넘어서 백스윙 끝에서 트랜지션 때 왼손 마는 느낌을 한번 더 줄 거예요. 나의 느낌에 손등이 거의 카메라 화면을 볼 정도로. 자, 그러면 뭐 잘못 맞았지만 오른쪽으로 가는 게 해결됐어요. 자, 오른쪽으로 가. 단순하게 올라갈 때 클럽 헤드가 바닥 보게 올라가게끔. 자, 그러면 왼손은 살짝 이런 flexion이 들어가고 오른손 그립은 약간의 hinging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나의 느낌은 약간 닫혀있는 느낌인데 이걸로 해결이 되면 그냥 이렇게 가벼운 약을 먹으면 됩니다. 하지만 나는 이 정도 백스윙 헤드가 바닥 보는 느낌으로도 공이 오른쪽으로 가요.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백스윙 top에서 트랜지션 때 한번 바꾸고 내려올 거라는 거죠. 공 앞에서 헤드를 보내서 페이스 앵글을 조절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왜냐? 공 앞에서 헤드를 닫아주는 이런 손을 터는 과정으로 내가 페이스 앵글을 조절을 하면요, 클럽 패스가 바뀝니다. 우리의 공의 비행을 결정짓는 것은 클럽 패스와 페이스의 앵글의 영향이 매우 큰데, 내가 이렇게 클럽을 세게 닫아준다라고 해서 공이 왼쪽으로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냐? 내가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털어주게 되면 클럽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털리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클럽 패스가 마이너스 각이 커지는데 헤드 앵글을 많이 닫는다라고 해서 공이 오른쪽 성질에서 왼쪽으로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잘 쳐야 그냥 왼쪽으로 그냥 직구로 가는 풀 샷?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디 스윙 관점에서는 오른쪽으로 간다. 백스윙 올라갈 때 일단 첫 번째, 헤드가 바닥 보게 올라가고, 두 번째, flexion 더 줘서 이렇게 손등이 저기 보게. 자, 그러면 자, 손등이 이런 식으로 cupping 성질은 헤드가 앞으로 나오죠. 이건 out in path. 그래서 슬라이스가 날 확률이 아주 크니 나의 느낌의 손목의 앵글을 이런 식으로 flexion을 줘서 헤드가 오히려 뒤쪽으로 떨어지게끔 만들어 주자는 거죠. 근데 채가 닫힌 채로 손목의 앵글은 페이스 앵글과 밀접한 관계가 있죠. 이 손목의 앵글, 즉 페이스 앵글 닫힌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shallow한 각도가 된다? 이 말은 클럽 패스와 페이스 앵글 두 개가 다 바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가 되면 오른쪽으로 안 갈 확률이 굉장히 커요. 자, 그런데 나는 조프로가 이야기한 대로 시작이랑 트랜지션 때 flexion을 더 주는데 오른쪽으로 난 그래도 가, 이러신 분들은 트랜지션 뿐만 아니라 공 앞에서도 flexion을 한 번 더 주세요. 이렇게까지. 이렇게 그럼 세 번 주죠? 세 번 주는데도 오른쪽으로 가요. 그러면 맞고 나갈 때도 헤드를 뒤에다 두고 한 번 더 주세요. 총 4번까지. 4번까지 주면 오른쪽은 무조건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슬라이스가 나면 이런 식으로 flexion의 양을 조절을 해서 클럽이 shallow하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게끔 환경을 만들어주고, 그래서 우리는 클럽 패스와 페이스 앵글 두 개를 바꿔줄 겁니다. 슬라이스가 나는 그런 시점이 분명히 줄어들게 되는데, 그러면 내가 약을 이렇게 4단계까지 맞아서 공이 바뀌었어요. 구질이 약간씩 훅이 나요. 그러면 일단 이 4단계 맞고 나가서 한번 flexion 더 주는 것을 빼보는 겁니다. 임팩트 때도 그냥 신경 안 쓰고 해보고, 백스윙 올라갈 때와 트랜지션만 해보고, 최종적으로는 백스윙 올라갈 때까지 빼보고, 이렇게 4단계를 나눠서 4번, 3번, 2번, 1번을 점차적으로 없애보자는 거예요. 이미 내가 flexion이 들어있으면 굳이 더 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는 것은 이렇게 잡을 겁니다. 근데 어려운 건 왼쪽이에요. 왼쪽. 저는 왼쪽으로 공이 나가는 게 너무 싫어요. 왼쪽. 자, 왼쪽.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죠. 낮게 왼쪽으로 가는 거. 이렇게 낮게 왼쪽으로 가요. 그러면 어떤 느낌으로 진행을 할 거냐면, 나의 느낌에는 클럽이 늦어지는데 헤드가 먼저 빠져나가지 않는 느낌의 클럽은 계속 늦어지고 클럽을 돌리지 않을 거예요. 헤드 앵글 잘 보세요. 헤드 앵글이 돌지 않게 넘어갈 겁니다. 이런 느낌으로 피니시까지. 자, 그러면 이 느낌은 흡사 어프로치의 느낌이죠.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힘을 쓸 수 있어? 라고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 이건 역시 느낌입니다. 실제로 내가 드라이버를 이런 느낌으로 릴리즈를 안 한다고 페이스가 아예 돌지 않게 넘어간다라고 해서 릴리즈가 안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가벼운 느낌으로 지금과 같은 no release 느낌으로 접근을 해볼 겁니다. 한번 제가 그 느낌으로 쳐볼게요. 만약에 내가 no release 느낌으로 치는데 지금처럼 공이 똑바로 가요? 그러신 분들은 그냥 지금 느낌 갖고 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훅이 너무 깊어진 상태예요. 그러면 분명히 이런 클럽을 돌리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도 클럽이 세게 팍팍 돌아가는 액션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팔로우 스루 때 앵글에서 과장된 액션을 줄 겁니다. 임팩트 때 클럽이 늦어지는 느낌이 맞아요. 헤드 앵글이 심하게는 나의 느낌에는 왼손등이 접히는 느낌까지 해서 헤드 앵글을 이런 식으로 리버스 롤까지 주실 거예요. 이 정도까지. 클럽이 늦어지는 상태에서 리버스 롤 주는 방식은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공 맞기 전에 지금과 같은 패턴, 이런 힘쓰임을 만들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공 맞기 전에 만드시면 공이 푸시성으로도 터질 수 있어요. 그래서 철저하게 나의 느낌엔 공 맞고 나갈 때 이런 리버스 롤 느낌을 준다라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역시 클럽이 지연되는 느낌도 마찬가지겠고요. 맞고 나서는 헤드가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리버스 롤 되는 느낌, 반대 방향으로 도는 느낌. 그럼 왼손을 보시면 왼손이 순간적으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지죠. 느낌이 생소할 수 있습니다. 생소할 수 있지만 훅이 아무리 해도 고쳐지지 않으시는 분들은 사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잖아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자라는 거죠. 훅이 없어질 수 있으니까. 자, 그럼 제가 리버스 롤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저는 뭐 일반적인 패턴이기 때문에 리버스 롤 느낌을 주면 오른쪽으로 많이 갈 거예요. 저는 이런 느낌으로 치니까 공이 스핀량 많게 많이 뜨면서 오른쪽으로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이 훅이 깊어지신 분들을 보면 공이 이렇게 꼬꾸라집니다. 특히나 이 너무 저스핀에 공이 왼쪽으로 낮게 훅이 나시는 분들은 이렇게 느낌까지 가져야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내 지금 구질 상황에 내가 어울리는 패턴을 입으셔야 되세요. 물론 이 안에서는 볼 포지션이라든지 그립이라든지 백스윙 top의 앵글이라든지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단순하게 가장 큰 그림 바로 그냥 적용을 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분명 교정이 가능하니까요. 연습장에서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